메뉴 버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이 좀 어두워가지고 지금 이렇게 후레쉬를 <laughs> 비춰서 보고 있는데요. 제일 왼쪽에 있는 것이 전원 버튼이고요. 두 번째 있는 것이 시간 선택 버튼인데, 시간 선택은 0.5시간, 1시간, 2시간, 4시간, 그리고 연속 이렇게 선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연속으로 놨을 경우에는 8시간 후에 자동으로 종료가 된다고 합니다. 그 옆에는 디스플레이 창이 있고요. 옆에 또 온도 조절 버튼이 있고요. 그 제일 마지막에 회전 버튼이 있는데, 손으로 절대로 이거를 돌려서 강제로 회전시키지 말라고 합니다. 그럼 망가진다고 하네요. 회전시킬 때는 반드시 이 제일 마지막에 있는 회전 버튼을 눌러서 회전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리모컨에는요, 제일 왼쪽 위에 빨간색 전원 버튼, 그리고 그 옆에 회전 버튼, 밑에 시간 선택 버튼, 또 오른쪽 옆에 온도 조절 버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온도 조절은 전원 버튼을 눌렀을 때 강으로 불이 들어오게 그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때는 설명서에 보니까 약 490W, 이 상태에서 한번 누르면 약으로 바뀌는데요. 이때는 약 300W 정도의 전기를 소모한다고 합니다.
이 버튼을 누름에 따라서 강, 약 이렇게 바뀝니다. 네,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제가 구입한 신일 전기 히터는 일명 라미란 히터라고도 하죠. 2018년형 신모델이고요. 저는 색상을 블랙으로 구매를 했는데 다른 색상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만한 점이 과연 전기료가 얼마나 나오느냐 하는 것일 텐데요. 그거는 한 달 뒤에 전기료 고지서가 나오면 제가 한 달 동안 사용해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두 번째로 궁금해하실 만한 점이 과연 요 컴팩트한 사이즈의 아담한 사이즈의 전기 히터가 얼마나 따뜻한가 라는 것일 텐데요. 3일 동안 온 집안을 들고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해 본 결과는 방에서 사용하기에는 충분히 따뜻하다입니다. 히터를 가동하고 한 15분 정도에서 20분 정도만 있으면 방안 전체 공기도 훈훈해지고요. 히터 바로 앞에 있는 것이 제일 따뜻하지만 바로 앞에 있지 않아도 방안 공기가 훈훈해지기 때문에 충분히 방에서는 보일러를 전혀 가동하지 않아도 따뜻하게 있을 수가 있었고요. 거실처럼 이렇게 좀 탁 트인 넓은 공간에서는 전체적인 훈훈한 공기는 느낄 수가 없었지만 히터 앞에만 있으면 충분히 따뜻한 온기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거실처럼 넓은 공간을 덮이시려면 석유로 가동되는 팬히터 같은 거를 구입하시는 게 더 올바른 선택이지 않을까 싶고요. 특히 샤워할 때가 좋았는데요. 샤워하기 전에 욕실에다가 이 전기 히터를 들고 가서 한 20분 정도만 틀어놓고 있으면 욕실이 훈훈해져서 아주 따뜻하게 샤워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니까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